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영어성경읽기 직독직해 The Parable of the Sower 5 씨 뿌리는 비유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앞에 영상에서요, 마태복음 했고 씨 뿌리는 비유, 그리고 마가복음도 했고 이제 드디어 세 번째 반복이에요. Luke chapter 8 verses 5 through 8. 누가복음 8장 5절에서 8절까지 이제 누가복음 가지고 씨 뿌리는 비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음이 계속 이상해요. 씨 뿌리는 비유 <laughs> 해보겠습니다. 한 절 한 절 의미를 한번 볼게요. 5. A sower went out to sow his seed. 씨 뿌리는 사람이 나갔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끊어야 되겠네요. 씨 뿌리는 사람이 나갔습니다. 뭐 하러 갔냐면요. 씨를 뿌리기 위해서, 여기에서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씨 뿌리기 위해서 나갔습니다. 즉 쉽게 얘기하면요. 그냥 씨 뿌리러 나갔습니다. 꼭 막 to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석할 필요 없이 씨 뿌리러 나갔습니다. And as he sowed, 여기에서 as는 뭐뭐 할 때, 그래서 그가 뿌릴 때 some fell along the path, 몇몇 씨앗이 길가에 뿌려졌습니다. 떨어졌습니다. 길을 따라서 떨어졌습니다. And was trampled underfoot. 여기에 trample은 짓밟다란 뜻이라서 was trampled 하면 짓밟히게 되다. 뭐 밑에요? 발 밑에 짓밟히게 되었다. 당연하겠죠. 밭이 이렇게 있는데 밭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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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을 뿌리다 보면은요. 당연히 이렇게 길가에도 어떻게 되겠어요? 뿌려지겠죠. 하지만 이 위는 뭐예요? 사람이 돌아다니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발에 짓밟힌 거예요. And the birds of the air devoured it. 여기 보면 air란 표현을 썼어요. Of the air. 날아다니는 새겠죠. 하늘을 나는 새들이 그것을 삼켜버리기도 한다. 꿀꺽 먹어버리는 거죠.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뿌린 씨앗이겠죠. 씨앗을 먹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아, 가끔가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그림을 되게 잘 그리면 좋겠다. <laughs> 이런 거 설명할 때 새도 좀 그리고 밭도 막 되게 예쁘게 그리고, 근데 저는 뭐 그림 그리는 달란트는 안 주셨기 때문에 그냥 요 정도에 만족하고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A sower went out. 씨 뿌리는 사람이 나가서 to sow his seed. 씨를 뿌렸습니다. And as he sowed, 씨를 뿌릴 때 some fell along the path. 몇 개의 씨앗이 길가에 떨어졌습니다. And was trampled underfoot. 그래서 발에 밟히고 and the birds of the air devoured it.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습니다.
6. And some fell on the rock. 이제 두 번째죠. 첫 번째는 어디에 떨어졌다고요? 그렇죠. 첫 번째는 길가에 떨어졌어요. 두 번째는 어디에 떨어졌냐면 돌짝밭에 떨어진 거죠. 그리고 몇몇은 돌이 있는 돌짝밭에 떨어졌습니다. And as it grew up, 계속해서 as는요, 뭐뭐 할 때예요. 자, 그것이 자라날 때, 자라나면서 it withered away. 이거 시들어버린 거거든요. Away는요, 완전히 말라버리는 거. Withered away. 그러면 아예 시들어서 죽어버렸다. 이런 정도까지 가면 돼요. Because it had no moisture. 우리 moisture라고 하는 거 일상적인 곳에서도 많이 쓰이죠. 뭐 화장품 같은 거 손질할 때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이게 수분이에요, 수분. 그래서 이제 수분이 있어야지만, 물이 있어야지만 되잖아요. 이렇게 수분이 없기 때문에 no moisture, 수분이 없어서 그렇게 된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요게 이제 because로 연결해서 그렇기 때문에, 수분이 없기 때문에 말라버렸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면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구조도 뭐 순서대로만 가면 됩니다. 순서대로 가면서 접속사만 잘 챙겨보세요. 직독직 해보겠습니다. And some fell on the rock. 그리고 몇 개는 돌짝밭에 떨어졌습니다. And as it grew up, 그래서 그것들이 자라나면서 it withered away. 완전히 말라버렸습니다. Because it had no moisture. 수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어디 떨어졌을까요? 7. And some fell along thorns. 어디 떨어졌어요? 그쵸. 가시떨기에 떨어졌어요. 가시떨기 사이에 떨어졌습니다. And the thorns grew up with it. 그래서 가시떨기들이, 가시들이 그것과 함께 자랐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쵸. 씨앗이죠. 씨앗과 함께 자라났습니다. 여기 with가 뭐뭐와 함께요. 그리고 with it 그러면요, 그것과 함께 자랐습니다. And choked it. Choked가 질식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seed를 이게 다 같은 말이에요. 그 씨앗을 죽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질식하게 만든 거죠. 왜 질식했을까요? 그쵸. 가시덤불이 다 막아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문장도 얼른 지우고 직독직 해보겠습니다. 전치사가 나왔을 때 그냥 그 전치사 본연의 의미로 같이 연결을 제일 먼저는 시켜보세요. And some fell along thorns. 그리고 몇몇은 가시떨기에 떨어졌습니다. And the thorns grew up with it. 가시가 함께 자라서 and choked it. 죽여버렸습니다. 막아버렸습니다. 살지 못하게 했습니다. 8. And some fell into good soil. 이제 드디어 네 번째 good soil이 나왔죠. 좋은 땅에 떨어졌습니다. And grew and yielded a hundredfold. 그래서 잘 자라나서 yielded 수확을 했습니다. 몇 배? 100배로 수확했습니다. 100배를 거둬들였습니다.
As he said these things. 그는 당연히 지금 예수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고 말씀하시면서 말씀하셨을 때 he called out, 소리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소리치셨습니다. 요 정도로 보시면 돼요. He who has ears to hear. 여기까지 보면 he는 지금 요 who부터 hear까지가 어떻게 되면 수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듣는 귀, 요거 좀 잘 알아두세요. 듣는 귀예요. 듣는 귀. 그래서 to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할 수도 있거든요. 듣는 귀. 그래서 이런 거 있어요. Something to eat. 먹을 것. Something to drink. 그러면 마실 것. 이렇게 돼요. 그래서 듣는 귀를 가지고 있는 그는, 요거 좀 지울게요. 밑에다가 또 막 열심히 써놓고 덧칠하고 덧칠하고 하니까 무슨 의미인지 복잡해졌네요. 이렇게 하고 다시 해볼게요. He who has ears to hear. 듣는 귀를 가진 그 사람은 let him hear. 그가 듣도록 해라. 여기서 컴마를 이렇게 끊어줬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끝난 거예요. 그리고는 let him hear. 그로 하여금 듣게 해라. 자, 듣는 귀가 있는 그는 그로 하여금 듣게 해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게 약간 시적인 표현이라고 해야 될까요? 생략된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거고요. 요만큼을 보면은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우리 성경에 보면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라. 이렇게 표현이 되었어요. 그렇게 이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He who has ears to hear, let him hear. 듣는 귀가 있는 그 사람은 듣게 해라. 들을지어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순서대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디에서 끊는지를 자꾸 눈여겨보세요. 직독직 해볼게요. And some fell into good soil. 몇몇은 좋은 땅에 떨어져서 and grew and yielded a hundredfold. 잘 자라서 100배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As he said these things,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he called out, 외치셨습니다. He who has ears to hear, 들을 귀 있는 자는 let him hear, 들어라. 자, 전체를 이제 다섯 번째 누가복음에 대해서 전체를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지금 전체 정리해서 읽을 때는요, 머릿속에다가 일단 그림으로 그려보세요. 아, 씨앗이 뿌려지는 장면 어디 어디 떨어졌었나 그러면서 동시에 꼭 해야 될 것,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A sower went out to sow his seed. And as he sowed, some fell along the path and was trampled underfoot. And the birds of the air devoured it.
And some fell on the rock, and as it grew up, it withered away because it had no moisture. And some fell among thorns, and the thorns grew up with it and choked it. And some fell into good soil and grew and yielded a hundredfold. As he said these things, he called out, "He who has ears to hear, let him hear." 앞에 부분에 조금 버벅거렸어요. <laughs> 자, 계속해서 읽어보세요. 영어 성경을 계속 읽으면 하나님의 뜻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계속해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각각의 복음서마다 이 씨 뿌리는 비유, 요한복음에 안 나오지만 씨 뿌리는 비유가 세 번에 걸쳐서 나오게 되는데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생각해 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 나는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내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 아, 이 생각을 항상 하게 됩니다. 자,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응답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요거에 대한 예수님이 어떻게 설명해 주시는지 이 비유에 대한 설명을 또 한번 연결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부분에 제가 얘기를 안 했는데 요 영상에 대한 어휘가 설명 부분, 이 영상 아래 설명에 들어있으니까 같이 참고로 해서 봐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